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사람은 자기 자신을 어떤 존재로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존귀한 존재로 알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인생을 존귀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다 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인생을 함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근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존귀하게 지으셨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존귀하게 지으셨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우리 인생을 소중하게 여기고 인생을 의미 있고 보람되고 소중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내가 그렇게까지 존귀한 존재다라는 것을 확신을 못 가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나는 굉장히 존귀한 사람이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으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나를 돌보고 계시니까 나는 인생을 존귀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낭망하지 않고 내 스스로를 못난 사람으로 생각하지 말고 어떤 상황에 놓여져도 나는 존귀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내 힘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길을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삶의 순간마다 깨닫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면 사람은 삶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사람이 이상한 선택을 하게 되고 사람이 이상하게 변해버립니다. 자기중심적으로 변하고 이기적으로 변하고 그렇게 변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자신도 힘들게 만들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을 괴롭히는 사람이 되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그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쩌다가 저 사람이 저렇게 되었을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몹쓸 사람이 되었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 수 없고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지으셨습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이 겪는 그 일들도 우리는 다 겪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서 어려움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야 됩니다. 할 수 있으면 어려움을 만날 것이 예상되어지게 되면 그 일을 미리 대비할 줄도 알아야 되고 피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서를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 지혜서를 열심히 읽으면서 인생의 지혜를 가지라고. 그렇지 않으면 당하지 않아도 될 그 어려움들을 그냥 당하게 되고 또 마땅히 당해야 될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좌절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지혜서를 열심히 읽으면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미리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사람이라는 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가리켜서 자녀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세상 만물 모든 것은 부모가 없이 태어나게 되는 법은 없습니다. 모든 생물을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동물이든 식물이든 미생물이든 무엇을 막론하고 부모가 없이 이 땅에 태어나는 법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진리이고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자녀는 부모를 닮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닮고 싶어서 닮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부모를 닮아져서 내가 자녀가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속에서 우러나는 것이 우리 부모님을 내가 섬겨야지. 그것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가끔 뉴스를 보면서 말도 안 되는 가족 사이에 어떤 패륜이 일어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면, 야, 인생 살아오면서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얼마나 비천한 사람으로 자신을 생각을 했을까? 마치 자기 자신을 어떤 윤리도 없는 사람이 아니라 동물적인 것으로 자기를 이해한 건 아닐까? 자기를 존귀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니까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건을 만나게 될 때마다 어떻게 하면 존귀하게 이 일을 해결할 것인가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에게 이익이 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무조건 살아남기만 하고 그런 것으로만 생각을 하고 인생을 살다가 보니까 사람이 삐뚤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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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삐뚤어져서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짓을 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고, 특별히 성장하고 있는 어린 자녀들에게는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들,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슴 깊은 곳에 다시 한 번 더 믿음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존귀한 사람이다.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나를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아니하신다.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신다. 우리 부모님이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듯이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신다. 나에게 힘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이것을 가슴속 깊이 간직하시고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될 때마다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헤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릅니다.
자녀이면서 동시에 종인 사람이, 하나님의 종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사람의 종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우리는 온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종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셨다는 의미에서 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위대한 일인 것입니다. 우주를 우주답게 만들고 세계를 세계답게 만들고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 가정을 가정답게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맡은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이 종은 절대로 비천한 의미에서 종이 아닙니다. 고귀한 종이에요. 위대한 종이에요. 그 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다. 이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얼마나 당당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너는 무슨 일을 할 것이냐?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나는 직장에 나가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나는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직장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 직장을 직장답게 만드는 것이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도록 나는 최선을 다하겠다. 가정이 가정다워지도록 나는 거기에서 충성을 다하겠다. 내가 아버지나 어머니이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다고 함부로 하는 것 아니고, 내가 자녀라는 것 때문에 부모가 어떤 일이든지 나를 도와줄 거기 때문에 내가 부모에게 함부로 하겠다, 이런 이기적인 생각 말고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는 최선을 다하겠다. 이것이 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종들이 있는 곳에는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한 가정에 하나님의 종이 처음에는 한 명이었다가 이 일을 사명으로 알고 가족을 섬기고 그렇게 하게 되면 힘은 들지만 그래도 그 가정의 평화가 일부분 이루어지겠죠. 그러다가 자녀가 깨닫고 배우자가 깨닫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종들이 가정에 많아진다고 생각을 하십시다. 다섯 명의 가족 가운데서 다섯 명이 다 하나님의 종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생각을 하십시다. 그러면 그 가정이 얼마나 아름다워지겠습니까? 서로 서로 하나님 나라를 가정에서 이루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하는데 옛날에는 한 사람이 노력을 하다가 식구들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면 가지게 될수록 하나님의 종들이 많아지니까, 그 가정을 위해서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많아지니까 얼마나 그 가정이 아름다워지겠어요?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때로는 하나님의 종도 억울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고 내 뜻대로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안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에요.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종이에요. 때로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내 의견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거나 시기가 맞지 않아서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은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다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미래는 밝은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인 줄 깨닫는 사람은 이미 아름다운 교회, 이 교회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룰 것인가 생각하면서 지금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하나님의 종인 줄 알고 있었지만은 가슴속 깊이 깨닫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종의 자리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앞으로도 더 생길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합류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서 더 이루어질 거예요. 자라고 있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날마다 어린아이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설교를 듣거나 찬송을 부를 때, 아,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 일을 스스로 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 중고등부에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중고등부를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름다운 교회의 미래는 더 밝아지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종인 것을 깨닫는 것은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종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종이 아니에요. 대단히 존귀한 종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엄청나게 인정을 받고 있는 종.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너희 후손을 통해서 내가 복을 주겠다 할 때 아들이 없었습니다. 이삭이 아직 태어나기 전이었어요. 이십 년 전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하나님, 이 다메섹의 엘리에셀이 제 후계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을 정도로 아브라함에게 그 정도로 모든 것을 저 사람에게는 상속을 해줘도 좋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존귀한 종이 엘리에셀입니다. 그 종 얘기예요. 그러다가 이삭이 태어났잖아요. 이삭이 태어나고 난 뒤에도 여전히 다메섹의 엘리에셀은 사십 년간, 이삭이 나이가 사십이 돼서 결혼을 하거든요. 사십 년간 동안 그 집의 모든 것을 맡아서 아브라함의 인정을 받으면서 그 집안을 위해서 충성을 했습니다. 이 다메섹의 엘리에셀 때문에 아브라함의 집 모든 것이 얼마나 윤택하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는 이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일생에 제일 중요한 일을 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믿음을 물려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일이 우리 부모님에게서 믿음을 물려받았듯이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일이 이 믿음을 내 자녀에게 물려주는 거예요. 여기 앉아있는 자녀들 가운데서 정말 부모님에게, 믿음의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싶은 자녀들이 있습니까? 정말 일 번의 효도는 믿음을 물려받는 겁니다. 내가 정말 이게 설교 시간이 아니고 성경 공부 시간이라면 여기 앉아있는 부모들에게 내 한 명 한 명에게 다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효도라고 생각하는 것이 내가 말하는 이것이 맞는지 나는 물어보고 싶어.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적어도 그렇게 믿습니다. 저에게도 자녀가 세 명이 있습니다. 이 세 자녀가 정말 저에게 효도한 방법은 믿음을 온전히 물려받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만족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같은 믿음을 물려받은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제는 이 아들을 결혼시켜야 됩니다. 아버, 아버지가 세상 떠나기 전에, 하나님 부름을 받기 전에 결혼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결혼을 시키기 위해서 멀리까지 며느리감을 데리러 갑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이 종이었어요. 그러므로 이 종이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며느리를 선택, 며느리를 고르고 며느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종에게 다 맡긴 겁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 일을 이 종에게 다 맡긴 거예요. 종이 만약에 이상한 사람을 며느리로 택하고 그러면 이 집안은 난리가 나는 거예요. 신앙을 전수 못 받고 엉망이 되어버리니까 이렇게 중요한 일을 이 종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 종을 얼마나 믿고 있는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게다가 그 일을 하러 보내면서 낙타 열 마리를 이렇게 같이 보냅니다. 그것도 빈 낙타가 아니고 낙타마다 물건을, 진귀한 물건을 가득가득 실어서 낙타 열 마리의 선물을 잔뜩 실어서 엄청난 보화와 함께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만약에 종을 못 믿으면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이 종이 걸어간 길을 보면 칠백사십 킬로미터를 걸어가요. 두 달이 걸리는 기간이라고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 종의 소식을 들을 때는 적어도 두 달 뒤에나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 두 달이면 아주 나쁜 사람에게 맡겼으면 두 달이면 이 낙타 열 마리를 끌고 뭐 어디든지 도망갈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종을 믿습니다. 존귀한 주인과 존귀한 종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누구와 같습니까? 엘리에셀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믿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있어서 정말 귀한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십니다. 그게 뭡니까? 이 세상이에요. 이 지구. 이 지구가 하나님께는 얼마나 귀한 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셨으니까. 그런데 일부 이기적인 사람들이 이 지구를 얼마나 파괴하고 있습니까? 기후 문제를 비롯해서 얼마나 엄청나게 이 지구를 파괴하고 있습니까? 돈이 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를 아름답게 보존하는 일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겨주시는 거예요. 분리수거하는 작은 일부터 불필요하게 낭비하는 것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구를 우리에게 맡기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장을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맡기셨잖아요. 이것이 낙타 열 마리에 해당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낙타 열 마리의 보화를 이 종을 믿고 맡기듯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가정을 맡기시고 직장을 맡기시고 이 지구를 맡기셨잖아요. 우리는 존귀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내 마음대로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할 수 없어요. 신앙적 양심이 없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겠지. 믿음이 없는 사람들처럼. 그러나 신앙적 양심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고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겁니다. 엘리에셀처럼 살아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소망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서 장년부에 있는 모든 어른들이 엘리에셀로 다 거듭나게 되는 그 아름다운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 어른들을 바라보면서 엘리에셀로 거듭나게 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그런 자녀들이 한 명 한 명 한 명 그런 믿음을 이어받는 사람들이 눈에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존귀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